짤랑! 안녕.
게요.
네.
저 아이고 또 귀가 죽었어. 아이고 오늘 무슨 날이야? 지저분한 거 다 했네. 이 상태 뭐 조금 긴장한 거 빼곤 괜찮고 치아 상태 뭐 유치 아직 안 빠진 거예요.
자연스럽게 빠지면 제일 좋은 거예요.
이 상태 귀 청소만 좀 잘해주세요. 귀가 아주 뭐 깨끗한 건 아닌데 지저분한 거 있어요.
샤워하듯이.
똥꼬는 잘 짜주시나요?
네, 목욕할 때.
이게 애기 번호예요, 언니?
아, 이 등록 번호로 나오는 거예요, 그럼?
외우시? 네.
아,
이거는 갖고 계시고 뭐 저기는 없으시잖아요. 뭐 주민등록번호인데 은행에 가서 통장 만드실 일은 없잖아요, 그렇죠?
그죠, <laughs> 그죠?
그러니까 외울 필요는 없다는 얘기예요.
어, 음,
그러니까 이런 지금 이 번호로 쉽게 말하면 짤랑이의 고유 이제 번호기 때문에 이거를 등록을 해놓을 거예요.
안 아픈가 봐.
안 아프기는 뭐예요?
<laughs> 선생님이 잘 놓으셨나 봐.
그쵸? 그렇죠. 근데 피는 나요. 바늘 한번 보세요.
아, 굵네.
바늘이 좀 두꺼워요, 언니.
예, 칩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 칩이 들어갈 정도라면 바늘이 굵을까요?
네,
안 굵을까요?
굵죠.
그냥 지금 살짝 나고 있을 거예요.
싸우지 마.
자, 이제 칩 확인해 봐 드릴게요.
네.
뒷번호가 143 744 744
7, 4. 오, 신기해. 떠요?
143 744 그죠?
아, 뜬다.
예, 다시 한번 봐드릴게요. 번호 뜨는 거예요.
7, 4, 네네네.
이렇게 해서 확인해 보는 겁니다.
조금만 닦아주세요.
피 조금 났네.
바늘이 들어갔던 자리에서 괜찮아요.
오,
아프겠지만 어쩔 수 없잖아요, 그렇죠?
집에 와서 쉬자. <laughs>
됐습니다.